자, 오늘은 산문에 기대어라고 하는 송수권의 현대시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시는 이제 죽은 누이에 대한 애절한 그리움과 한을 노래한 작품으로 이제 전반적으로 불교의 윤회 사상, 이걸 바탕으로 누이와의 재회를 소망하고 있는 시예요. 이렇게 선생님 시 설명을 들어보니까 조금 생각나는 비슷한 향가가 있죠? 네, 제망매가. 그쵸. 제망매가하고 같이 연계해서 나올 때도 있으니까 한번 잘 봐두시면 학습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맨 처음 1년부터 한번 볼게요. 누이야 하고 누이를 부르네요. 그쵸? 누이가 시적 대상이 되겠죠. 시적 대상, 시적 화자, 시적 청자, 이런 거 구분하는 거 중요합니다. 이제 불렀으니까 대상이자 청자일 거예요. 자, 지금 보니까 죽은 누이, 우리 죽은 누이라는 의미 알고 시작하는 거죠. 말을 건네는 방식이죠. 말을 건네는 방식. 이걸로써 그리움을 부각하고 있죠. 당연히 누이는 대답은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이미 죽었으니까. 자, 가을산 그림에는 그림자. 빠진 두어 눈썹 나를 지금도 살아서 보는가 하고 의문형으로, 그쵸? 질문형식으로 딱 쓰고 있네요. 그래, 그러면서 아, 지금도 우리가라고 하면 안 되지. 누이가 가을산 그림자에 빠진 눈썹 두어 나를 지금도 살아서 보는가 라는 말을 통해서 독자의 환기를, 주의를 환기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가을 산에 이 사람이 딱 그림자를 보니까 그게 이렇게 눈썹 모양이었던 거예요. 그림자가. 그걸 보고 누이의 눈썹을 떠올린 거지. 누이의 눈썹. 그러면서 죽은 누이를 회상하고 있는 거죠. 자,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간략하게 그림을 그렸지만 이런 시를 선생님이 그 이미지로 시각화해 놓은 게 쇼츠에 있어요. 그러니까 쇼츠를 좀 보고 오면 이해가 좀 더 쉬울 수 있어요. 자, 정정한 눈물 돌로 눌러 죽인대요. 그러니까 이 화자가 눈물이 날 거 아니에요? 그걸 돌로 눌러 죽인다. 그 말은 눈물을 참는다. 아, 이 사람의 그리움, 한 이런 것을 최대한 억제한다. 극복하려는 의지가 있다.
그 눈물 끝을 따라가며, 자, 눈물을 딱 따라가며 즈문 밤의 강이 일어서던 것을 그랬어요. 자, 즈문 밤의 강하고 나왔어요. 우리가 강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밤이니까 죽음을 의미하는 기도 하지만 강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또 생명력을 상징하기도 해요. 재생의 공간을 상징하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 사람이 누이를 생각하면 눈물을 흘리지만 또 누이가 다시 살아 돌아왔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잘 드러나 있는 거예요. 그 강물 깊이 깊이 가라앉는 고뇌의 말씀들. 그러니까 누이를 생각하며 건네고 싶었던 말들. 그러니까 누이에 대한 어떤 생생한 기억이라든가 추억이라든가 그리움, 이게 딱 떠오르는 거예요. 돌로 살아서 반짝여 오던 것을 그랬어요. 돌. 돌처럼 반짝반짝하대요. 아까 뭐라 그랬었냐면은, 응? 기억나지만 강이 재생의 공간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 돌도 재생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강 안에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이게 반짝반짝 한다는 건 내가 누이랑 재회할 것이다. 또 그리고 누이가 다시 살아올 것이다 라는 이거의 윤회에 대한 믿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더러는 물속에 튀는 물고기와 같아. 이 물고기도 어떤 재생과 생명력을 상징하죠. 이제 역동적이잖아. 이것과 같이 살아오던 것을. 그리고 산다화, 산다화는 이제 동백꽃이에요. 동백꽃. 이 동백꽃도 생명력의 이미지를 상징하는 거예요. 한 가지를 꺾어 스스럼 없이 건네이던 것을 그랬어. 아, 그래서 잘 보니까 이 부분에서 이 사람이 슬프긴 하나, 슬픈 건 당연한 거예요. 그래도 즈문 밤의 강에 가서 고뇌의 말씀도 생각하고 돌처럼 반짝이는 뭐 물고기 같이 산다도 생각하면서 누이의 재생을 간절히 바라고 있는 거죠. 바람. 자, 1년은 이제 죽은 누이에 대한 어떤 그리움을 얘기하고 있어요. 1년, 죽은 누이에 대한 그리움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그 다음 누이야 지금도 살아서 보는가? 또 그 얘기를 또 해, 한 번 더. 가을산 그림에 빠져 떠돌던 그 눈썹 두어 낫을 기러기가 강물에 버리고 가는 것을. 자, 부린다는 건 내려놓고 가는 것을.
아까도 선생님이 했지만 강물은 재생의 공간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재생, 재생. 재회와 재생의 공간인 거예요. 여기다 놓고 가더래요. 그럼 잘 상상해 볼까? 가을산의 그림자에 빠져 떠돌던 그 눈썹 두어 날을 기러기가 강물에 두고 갔대요. 그 말은 강물이 막 이렇게 있으면 기러기 날아가잖아요. 이 기러기의 그림자가 눈썹처럼 이렇게 비쳤다라는 얘기예요. 내 한 잔은 마시고 한 잔은 비워두고 그랬어. 이거는 누이를 위해서 비워둔 거겠죠. 누이를 위한 거다. 더러는 잎새에 살아서 튀는 물방울 같다. 아, 물방울도 재생이구나. 아까 강물에서 튀는 거고 마치 물고기 같이 튈 거니까. 그리고 굉장히 물방울 자체가 투명하고 순수하겠구나. 우리는 그렇게 만나는 것임을. 아, 만난다란 말이 본격적으로 나왔네요. 그렇죠? 그래서 확실히 재회에 대한 믿음이 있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래서 이연에서는 죽은 누이와의 재회에 대한 좀 급하게 쓰다 보니까 재회에 대한 기대, 이게 있죠. 누이야 아는가? 아는가? 계속 누이한테 말을 건네고 있어요. 가을산 그림에 빠져 떠돌던 눈썹 주워놨지. 지금은 못물, 못물은 연못물이죠. 그 속에 비춰옴을. 아, 이 못물도 재생의 이미지겠죠. 그죠? 재생의 공간이니까. 그래서 역시 누이의 소생, 다시 사는 것에 대한 믿음이 있다. 그래서 삼년은 죽은 누이와의 재회를 확신한다. 월명사가 쓴 제망매가에서도 미타찰에서 꼭 만나자고 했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잘 드러난다. 자, 다시 한번 제목으로 가볼게요. 지금 이 송수권의 산문에 기대어라는 시를 보니까 이 산문이라고 하는 게 뭐냐는 거예요. 이 산문은 화자가 시의 내용을 생각하는 공간이에요. 그럼 산문이 뭐냐 그러면은 산문은 절 또는 절의 바깥문을 얘기해요.
거기서 여기서 이제 절의 바깥문이 무슨 기능을 하냐면 삶과 죽음의 어떤 경계를 상징하거든요. 그래서 거기 서서 이 화자가 누이에 대한 그리움 이걸 딱 생각하고 불교의 윤회 사상을 생각하면서 아, 내가 동생과 다시 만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확신을 가지고 있는 내용이에요. 자, 시는 이렇게까지 정리하고 시의 내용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반드시 이제 그림으로 이제 선생님 보여주는 쇼츠 영상 보시고 또 제막메가랑 연계해서 학습을 해두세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